아, 저는 최강록 셰프님 스타일 마음에 안 들었어요.
최강록 셰프가 제안을 합니다. 이로 인해 문제가 생기는데요.
굉장히 오래된 기법이긴 한데 맛있어요. 부드럽게 먹으려고.
이미 너무 부드럽잖아요, 다.
근데 소스를 감자에다 넣었을 때 그 느낌도 달라.
아, 그건 다른데 그건 저분들이 이제 드시면서 할 일이고 우리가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.
감자가 있을 때 그 느낌과 요거랑 좀 다를 수가 있어서.
근데 감자도 이미 mash해서 부드럽죠? 소스 부드럽죠? 고기 부드럽죠? 텍스처가 없잖아요.
한번 보여줘봐요. 한번 보여줘봐. 지금 조금만 해, 조금만.
나는 이 결사 반대네. <laughs> 아니요, 한 입 맛볼 것만 해달라고요.
물론 생각하는 게 다 다를 수 있어요. 팀원은 믿어야 돼요. 좀 믿어줘야지. 나 못 믿는 것 같더라고.
드디어 문제의 소스가 만들어지는데요. 과연 시식 후 어떻게 됐을까요?
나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은데?
믿을 수 없는지 한 번 더 먹어보고 확인 사살을 당하는데요.
아니야, 저게 나. 응, 절로 갑시다. 일로 갑시다.
아, 저는 최강록 셰프님 스타일 마음에 안 들었어요.